안녕하세요, 각입니다. 자, 오늘 2025년 8월 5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어제 말씀드린 대로 잘 진행되었다고 생각을 하고, 추가적으로는 어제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보다가 발견한 것이 있는데 그 부분은 영상엔 담지 못했고 방에만 브리핑 드렸던 부분입니다. 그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보고 중요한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난 관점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의 핵심은 이 부분이었습니다. 두 가지 주요 자리, 116K 언저리 부근 플러스 113K 언저리 부근, 이 두 가지의 부분을 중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 두 자리의 반응을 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말에 113K를 지키고 버티고 있기 때문에 아마 116K 언저리까지 가는 게 현재 상태에서는 가장 우선 될 것 같다. 그래서 116K까지 상승을 우선적으로 본다. 이 116K 언저리에서 저항을 받는다면 이후 하락하게 되더라도 113K를 지켜주고 상승해주는 게 가장 유리해 보인다. 만약에 이 113K를 유지하지 못한다는 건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겠다라고 정리를 해드렸죠. 그랬는데 어제 보시면 최고점 115.7K 정도, 즉 116K 언저리까지 올라와준 모습 보여줬습니다. 결국은 어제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상승폭도 어느 정도 충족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, 해당 부분이 박스권이기도 하고 보시면 매물대가 여기에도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범위에 저항을 딱 받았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영상을 끝내놓고 차트를 보는데 현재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. 보시면 해당 추세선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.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던 자리인데 해당 추세선을 현재 이탈해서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추세를 이탈했다라는 건 한 개의 추세가 종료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렇다고 하면 현재 상태에서 이 이탈은 빠르게 재진입해주지 못할 때 retest의 형태로 작용을 할 수 있어요. 그렇게 되면 한 파동에 대한 하락분으로 조정의 시작이 될 수 있는데 이 조정이 꽤 커요. 보시면 지금 74K부터 상승한 파동이라 382 정도만 눌려도 101K 정도 언저리까지 빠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지금부터 약 비트가 11% 정도의 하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불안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이 구조를 붕괴해 주려면 빠르게 뭘 해야 한다? 이 추세선을 재진입해 줘야 한다 라는 게 현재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큰 봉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체크를 해봤고 이 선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이제 아시겠죠?
그러면 이 선이 중요한데 이 선을 재진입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판단해본다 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? 어제 말씀드렸던 중요 자리인 113K를 다시 터치하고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린 이 박스권 하단부를 돌파해낸다면 동시에 어떤 부분이 진행되느냐, 이 하락하는 추세선도 훌쩍 재진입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또 쏴주고 하면서 고점을 갱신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재진입의 시나리오가 될 거예요. 그렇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의 조건, 이 박스권 하단도 뚫어내고 소화하고 돌파해냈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강한 지지가 될 거고요. 추세선 입장에서도 상승하는 추세선을 다시 한번 트랩을 두 번 주고 상승했기 때문에 강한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지지 라인이 작용해서 다시 한번 내려오더라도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질 거고, 최고점을 다시 한번 갱신하는데 좋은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이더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이더의 이 채널 하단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부분에서 지지받지 못한다고 하면 중단보다는 이 하단까지 내려오는 게 조금 더 유력해 보이고, 그리고 이 하단이 온다면 좋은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히 맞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어제 브리핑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, 만약 이더가 여기서 상승을 한다면 1차적으로 다른 곳보다는 이 중단 라인이 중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단에서 정확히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중단이 왔을 때 어제 받았던 alt 같은 경우에는 반익을 날렸습니다. 리스크 관리를 해놔서 현재 상태에서는 로스가 나가더라도 손해를 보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 놨어요. 자, 그럼 비트와 연계를 해서 봤을 때 비트가 바닥부터 올라왔고 115.7을 찍은 다음에 113K의 저항대까지 다시 눌리고 출발한다면 이더도 비슷한 흐름으로 한 번 더 추세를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겠죠. 그러면 고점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더도 고점을 갱신하고 우리가 염원했던 4000대 저항을 터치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저항을 뚫을지 안 뚫을지는 현재 상태에서 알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고 비트도 113K의 지지를 받고 올라준다면 충분히 한방 돌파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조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이 113K는 만약에 지지받는다고 하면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서 손절 이만큼 수익 이만큼을 볼 수 있는 자리고, 최대 저는 140K까지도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140K를 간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마지막 찬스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자리예요. 그래봐야 손절 이만큼, 만약에 저점까지 잡아도 약 1000불 정도의 손실밖에는 나지 않는데 기대치는 거의 3만불 정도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더 역시도 마찬가지예요. 만약에 이 흐름으로 비트가 움직여준다면 이더도 이 채널 하단부에서 만약에 도전한다고 했을 때 하단부에서 지지받는 거 보고 들어가면 손절은 이 하단 이탈이 될 거고요. 그럼 손절 이만큼, 수익은 이만큼, 한 1대 20 정도 손익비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될 거라고 본다. 더불어서 만약에 이더가 정말 미쳐 날뛰어서 진짜 최고점의 신고가를 뚫으러 간다면 엄청난 매수 찬스 자리가 되겠죠. 그래서 이번 찬스는 물론 조금 무섭기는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좋은 매수 찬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승부를 한번 봐볼 만한 자리다, 힘줘서 받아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한다. 손익비가 너무너무 좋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dominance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비트가 쌍고점 저항을 맞고 하락하고 있고, 하락하는 추세가 이어진다면 더 큰 범위에서 중요한 채널을 하방 이탈하게 될 겁니다. 자, 그렇게 된다고 하면 비트의 dominance가 60%대가 깨지면서 와락하고 쏟아낼 가능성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대장으로서 작용하고 있는 이 비트의 dominance가 빠져들었을 때 어디로 흘러가는지 보는 게 좋겠죠. 만약에 그 dominance가 테더로 유입이 된다면 모두가 죽는, 비트 내리고 alt 내리고 이더 내리는 안 좋은 장이 될 거예요. 하지만 만약에 이 하락하는 dominance를 테더가 받아먹지 못한다면, 테더도 같이 동반해서 하락해준다면 두 개가 하락하니까 수혜를 볼 수 있는 건 나머지 두 개겠죠. 이더 그리고 alt들이 상승하게 될 겁니다. 이 두 가지의 기준, 비트가 60%의 dominance가 깨지면서 채널을 하방 이탈하고 더불어서 테더 dominance도 4%대가 깨지고 3%대로 진입한다고 하면 제 생각으로는 중요 자리가 깨질 거고, 그렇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염원하고 기다렸던 대불장이 오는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당연히 이더가 좀 더 흐름이 좋으니까 이더가 많이 받을 거고요. 이더가 dominance 받으면서 상승을 하면 alt도 당연히 딸려 올라갈 겁니다. 그렇게 되면 alt 불장이 올 거고, 이더가 주춤할 때에 비트가 dominance 안 받아주고 alt가 받아준다면 굉장히 큰 대불장이 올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희망 회로를 좀 돌리자면 제가 말씀드린 흐름대로 흘러만 가주면 alt 대불장 곧 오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113K 지지 여부와 그다음에 이 추세 그리고 이 박스 재진입은 오늘도 역시나 중요한 자리가 되었다. 이 안에서 잘 지지받을 곳 받아주고 뚫어주고, 만약에 그냥 뚫더라도 이 자리 그냥 빠르게 뚫어주는 것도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다. 그럼 자리 안 주고 간다고 보겠죠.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을 거고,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. 만약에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라고 하면 여기에서 긴 박스권을 만드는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추세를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떨구지 못하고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박스권으로 유지가 된다고 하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? 당연히 비트가 많이 떨구지 않고 버텨내고 있기 때문에 dominance가 이더나 alt로 갈 거예요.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비트가 고점에서 횡보를 해주고 이더가 바통 받아서 달려준다면 요 흐름을 보고 테더 dominance만 안 살아나면 이더 그리고 alt를 매수해야겠죠. 이 상태에서 횡보를 하다가 팍 쏠 때 당연히 이더랑 alt도 그런 불장이 올 겁니다. 테더 dominance는 하락을 해줄 거고요. 그렇게 해서 3%가 깨지는 시나리오도 하나 있기 때문에 이 기간 조정, 아주 큰 74부터의 상승한 파동에 대한 기간 조정의 여지도 한번은 생각을 해놓는 게 좋겠습니다. 시간이 끌리면서 이 추세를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떨구지 않는다면 제가 한 번 더 중요 자리에서 짚어드리고 방에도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를 하면서요, 조금 불안불안하고 중요 자리를 빨리 못 뚫어주는 것 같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113K만 잘 지지받는다면 아직도 긍정적이라고 본다. 경고등이 들어온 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너무 쫄지 마시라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, 그리고 항상 댓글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제가 병원을 갔다 오면서 영상을 조금 더 늦게 올렸기 때문에 기다리셨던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저희 텔레그램이랑 카톡방에는 공지를 미리 드렸어요. 제가 오늘 병원을 가서 조금 늦다고. 그래서 공지방들 많이 입장해주시고 차트에 대한 관점 교류도 많이 하면 아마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수익으로 마감하는 하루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